우승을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, 메이저 우승을 또 하게 돼서 기쁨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.
예. 네. 기쁨이 배가 된다라고 말로는 하는데 톤은 하나도 안 기쁜 것 같은데 맞나요?
<laughs>
맞는 거죠?
아, 정말, 정말 그래요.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.
그 제가 근데 이제 김혜은 위원하고 이번 주에 중계하면서 얘기 잠깐 방송에서 하긴 했었는데 김혜은 위원님이 현역 시절에 제일 잘 나갈 때 그 홍정민 선수가 이제 초등학생이었잖아요.
네. 네.
본인이 업어 키웠다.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,
<laughs>
아닌가 본데요?
<laughs>
<laughs>
아닌가요?
실제로, 어, 많이 배웠죠. 실제로 업어주시진 않았지만, 네, 정말 업어 키웠다는 말이 맞을 정도로 많이 배우고, 항상 퍼터가 잘 안 될 때 제가 자문을 구하는 언니이기도 하고, 네, 많이 도움이 됐죠.
아, 많이 배웠다. 예. 어, 예. 음. 아, 예. 아, 어, 좀 달라 보이는데요.
다행이네요. <laughs>
홍정민 선수 두산 매치플레이 챔피언십 우승할 때 캐디백을 김혜은 프로 아버님이 매주셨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런 인연도 있고.
아, 네네.
네.
네.
자, 이번에 그 팬클럽 홍사모라는 그 팬클럽 그 플래카드를 자세히 보니까 홍바오를 사랑하는 모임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
네.
예.
근데 홍바오가 별명이에요?
어, 네. 그렇게 불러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
예.
네. 저도 잘 몰랐는데 별명이 하나 추가된 것 같아요.
네. 아, 판다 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,
홍바오를 연상시키는 그런 건가요?
그런 것 같아요. 네.
어.
어, 본인은 이 별명이 좀 만족스러운가요? 어떤가요?
어,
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원래 리틀 박세리였잖아요, 예전에 별명이. 그게 더 마음에 드시죠?
아, 네.
<laughs>
음, 다 좋아요. 뭐든
아, 그래요?
네, 네.
불러주시면, 네. <laughs>
아,
혹시 그러면 아, 이런 별명이나 애칭 같은 걸로 좀 불리고 싶다 뭐 이런 게 좀 있었나요, 평소에?
어, 이것저것 불리긴 하는데, 침묵의 암살자라고 불리기도.
예. 아, 침묵의 암살자?
음, 아, 박인비 프로를.
네, 근데 그건 또 박인비 프로님하고 너무 겹치는 것 같아서
예.
네.
그러네.
또 그렇고, 어떤 분은 아이언 자객이다.
어. 예.
아이언을 잘,
아이언 자객.
뭐 아이언 자객이요?
네.
아,
<laughs> 아, 그만큼 아이언이 날카롭다 뭐 이런 건가요?
<laughs>
그런 것 같아요.
그렇겠죠.
어,
별명이 많네요.
괜찮네요.
아이언 자객 좋은데요?
어, 괜찮은데요?
어.
네.
아, 근데 뭐야, 홍정민 선수 지난해 몸이 굉장히 아팠었잖아요.
<laughs>
네.
네.
네, 한여름에 투어를 뛸 때 그 다리에 물집이 많이 생겨서 이제 얼음으로 이렇게 랩으로 꽁꽁 감싸고 투어를 뛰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좀 괜찮은지 그 증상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.
네. 어, 네. 그, 알러지는 그때 이후로 심하게 발현된 적은 없었고요.
음.
근데 그 알러지를 원인을 정확히 찾지는 못했는데 스트레스가 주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네, 작년에
어.
네.
자율신경 이상으로 조금 고생을 했었는데
예.
음.
그게 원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참
네.
어.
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입니다, 이게.
네.
아, 스트레스 받지 말아야 돼요.
그렇습니다. 네.
예.
그리고 또 이번에 우승을 하고 난 뒤에 시상식을 할 때도 계속해서 배가 아픈
맞아요.
네.
듯한 배를, 배를 계속 움켜쥐고 있었는데 그 증상은 어떤 증상이었어요?
네.
어, 그 우승 직후에 물을 맞아, 맞았는데 찬바람을 좀 쐬다 보니까 갑자기 위경련이 나타나가지고.
예. 어.
어.
아, 약간 물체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군요.
어.
아, 추운데 물을 맞아서.
네. 네.
어.
어.
<laughs>
그건 뭐 심한 건 아니었고 잠깐 그랬어요.
<laughs>
아유, 물 세레모니가 좋은 것만 아닌 것 같아요.
아.
아니, 뭐 워낙 긴장한 상태에서 경기를 하다가 지금 좀 풀리면서 갑자기 이렇게
추울 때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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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된 것 같아요.
네.
최종 라운드 때 챔피언 펫, 그 보기 펫 상황이었잖아요.
네. 네.
이거 진짜 저희는 와, 보면서 이거 못 보겠던데
아, 너무 떨렸어요, 저희도.
<laughs>
어땠어요, 그때?
어, 저는 그냥 그 파펫을 그냥 투펫을 하고 싶었는데
예. 예.
네.
좀 긴장이 된 나머지 좀 세게 지나갔어요.
예, 예,
<laughs> 그렇죠.
거리 조절이 잘 안 됐던 거네요.
네. 그래가지고 조금 당황을 했는데 마크를 하고 다시 차분히 생각을 하니까 또 가까워 보이더라고요, 그 거리가.
예, 예. 음. 아.
그래서 자신 있게 퍼터를 해서 성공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음.
아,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다행입니다.
네. 아, 그리고 그 앞으로 좀 돌아가 보자면은 파파이브 이 첫 홀, 첫 홀부터 좀 실수가 나왔잖아요.
예.
네, 그때 좀 긴장을 한 건지 바람의 영향을 받은 건지 좀 궁금합니다.
네. 첫 홀에는 긴장을 별로 안 했었어요. 타수 차이도
네.
어.
있고 해가지고. 근데 저는 서드샷이 잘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바람이 생각보다
네.
음, 그렇죠.
엄청 강했었나 봐요.
아.
네, 그래서 많이 짧아가지고 첫 홀부터 보기를 했어요.
음.
네. 그리고 또 팔 번 홀, 팔 번 홀에서 좀 가장 큰 실수가 아닌가 싶은데 팔
예.
음.
네.
번 홀에서 뭐 일 미터 좀 넘는 이런 내리막 파펫이 굉장히 크게 지나가면서 이 오르막의 보기 펫조차 또 실수하는 장면이 나오면서 더블 보기를 기록을 했었잖아요.
음.
네.
그때 이제 그 파펫을 좀 내리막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좀 홀 근처에 붙이기만 해도 좋지 않았을까 좀 아쉬움이 남는데 그때는 어땠어요?
사실 그 상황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어요. 워낙 가까운 거리고 그렇게까지 지나갈 정도로 미스를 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뒷바람이 강하게 불다 보니까
아. 네.
음.
공이 안 멈추고 계속 지나가더라고요.
네.
어.
좀 많이 당황을 하고 그 다음 퍼트도 뭐 여전히 계속 바람이 강하게 부니까
네.
네.
스트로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고 그 퍼트도 미스를 한 것 같아요.
아.
네.
네.
사실 일, 이, 삼 라운드에서는 파파이브에서 보기가 하나도 없었는데 이게 최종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십오 번 홀에서 또 보기가 나오면서 한타 차까지 좁혀졌단 말이에요.
네.
이때는 좀 어땠는지 좀 심정이 궁금하거든요.
어, 그때 보기를 하고 나서는 어, 우승하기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
네. 아,
음.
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
지영이 언니가 워낙 상승세로 오고 있었고
그쵸.
음.
저는 계속해서 그 실수가 나오고 있었던 상황이라 조금 막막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
음,
그 보기 이후로.
막막했다.
네, 이렇게 십오 번 홀까지 이제 한타 차로 쫓기고 있는 상황에서 십육 번 홀 버디가 결정적이었다. 저는 이렇게 보는데 그게 승부처였던 것 같아요.
그쵸. 예.
핀 위치가 워낙 까다로운 데 꽂혀 있었잖아요. 그린 왼쪽에 그것도 벙커가 바로 옆에 있었고 박지영 선수는 오른쪽으로 공략을 했고 아, 우리 홍정민 선수는 핀을 똑바로 보고 쐈거든요. 뭐 승부를 건 건가요, 거기서?
어, 아니요. 그냥 <laughs> 저는 바람이 그냥 계속 세서 온만 지키고 싶다는 생각이었고요.
네.
<laughs> 근데 그게 또 거리가 잘 맞아떨어져서 버디 찬스가 왔고 잘 집중을 해가지고 그 찬스를 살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, 이 버디 퍼트도 한 오 미터가 넘는 거리에서 쉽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. 그때는 바람의 영향이 좀 없었습니까?
네. 아니요. 그때도 바람이 정말 셌는데 저는 오히려 그 펫은 바람이 도와준 것 같아요.
음. 어.
음, 그 라이가 많이 어려웠었거든요.
음.
예.
예, 그렇죠. 내리막.
슬라이스 살짝 내리막 펫이었는데 어, 네, 생각지도 못한 펫이 들어간 게 바람이 오히려 도와주지 않았나
네네. 네.
음.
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네, 바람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.
네. <laughs> 네.
그런 영화의 한 구절이 생각이 납니다.
그리고 저는 사실 우승은 삼 라운드가 결정적이지 않았나, 도움을 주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
아, 진짜 삼 라운드 대박이었죠.
정말 삼 라운드에서 뭐, 와, 정말 뭐 샷이면 샷, 퍼팅이면 퍼팅, 정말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줬거든요.
예.
삼 라운드의 경기 어땠나요?
삼 라운드 때 정말 기분 좋게 플레이를 한 것 같아요.
예.
뭐 찬스가 왔을 때 버디를 해야 되겠다 생각한 홀에서 성공적으로 버디를 잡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가야 되겠다고 생각한 홀마저도 버디를 잡고
음.
음.
이렇게 나아가다 보니까 정말 힘든 줄 모르고 즐겁게 플레이를 했어요.
음.
근데 정말 우승하는데 제일 도움이 됐던 하루가 맞는 것 같아요.
음.
그쵸.
네.
음.
예.
네.
이제 어쨌든 이렇게 좋은 경기력으로 삼 라운드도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최종 라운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좀 우승을 하면서 해피엔딩으로 끝이 났는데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또 어머니랑 같이 뭐 이제 유럽도 좀 다녀오고 미국도 다녀오고 이러면서 고생을 많이 했다라는 얘기를 좀 들었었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마지막에 어머니랑 이제 우승 인터뷰하면서 막 이제
네.
음.
안아주면서
네.
네.
저희는 뭔가 이제 펑펑 울면서 뭔가 좀 감동적인 장면 하나 딱 나오나 했는데 너무 무덤덤한 거 아닙니까?
울 줄 알았는데. 네. 네.
<laughs>
아, 저도 사실 눈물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
처음에는 살짝 울컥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너무 기쁘다 보니까 눈물이 쏙 들어가더라고요. <laughs>
아, 너무 기뻐서 쏙 들어갔다?
아.
네.
네.
어.
근데 어머니 사실은 어머니는 울고 계셨거든요.
예, 예, 예.
근데 우는, 우시는 모습이 중계화면에 제대로 안 잡혔어요.
예. <laughs> 그 혹시 뭐, 어, 이제 다 마무리가 되고 어제 어머니하고 따로 이제 좀 어떤 얘기 많이 나눴어요?
<laughs>
어, 별말은 안 한 것 같아요. 그냥 오늘 정말 힘들었는데 잘 버틴 것 같다.
<laughs> 예.
잘 마무리한 것 같다.
음.
그 정도였어요.
어.
<laughs>
어.
네. 그리고 이제 홍정민 프로가 드디어 메이저 우승 목표를 이뤘고, 어, 이제 다음 목표가 궁금합니다.
네네. 음.
다음 목표는, 어, 한국 여자 오픈에서 우승을, 네, 해보고 싶어요.
한국 여자 오픈. 어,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어, 이제 메이저 우승을 해봤으니까 자신감을 얻어서 네, 그 전통이 있는, 명예와 전통이 있는 한국 여자 오픈에서 우승을 해보고 싶습니다.
예. 예. 예.